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의 시장 관심주는 차트 살펴보시죠. 오로스테크놀로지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는 그 반도체 오버레이 장비로 틈새 시장을 좀 노리고 있는데, 차트가 쭉 하락을 하다가 어느 정도 지금 캔들에 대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 있는 차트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하락 파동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파동이 A, B, C 해서 완벽하게 좀 하락으로는 파동이 좀 마무리가 돼 있는 상태고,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도 소파동으로는 A, B, C, 하락 파동으로도 A, B, C. 근데 이 지점이 이전에 있었던 고점에서부터 대략적으로 한 382 정도의 저항 라인이 지금 잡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격적인 추세는 20,250원 라인이 돌파가 돼야 어느 정도 추세가 나올 것 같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아직까지는 우리가 매수 타점을 좀 잘 잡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16,050원 라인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저는 타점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대한 16,050원 그 부근에서의 움직임을 보면서 타점을 좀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추세선도 지금 이제 위쪽으로 돌파가 되어 있고 어느 정도의 횡보는 예상은 되지만, 횡보 후에 지금 16,050원 라인, 16,050원 라인에서 충분하게 돌파가 되면 1차적인 목표가가 27,150원 정도 라인을 좀 보고 있거든요. 충분하게 한 68% 정도인데 충분하게 갈 수 있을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지금 요 라인 안에서의 16,050원. 한 번만 더 볼게요. 손절 라인을 이렇게 좀 잡으면 좋겠네요. 보시면 뭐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손절 라인은 대략적으로 15,000원, 15,000원에 손절을 딱 잡아라 요 말이 아니라 여기 밑으로 깨지는 흐름이 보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관심을 갖고 들어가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15,000원 부근에서의 움직임이 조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전에 있었던 그 17,450원 라인에 저항을 받는 단계거든요. 근데 여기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하지만 저는 여기 지금 있는 라인인 16,050원 최대한 부근에서의 잡는 흐름을 저는 잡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흐름 나쁘지 않고 뭐 추세선 이탈로도 보고 뭐 여러 가지로도 봐도 추세선도 충분하게 이탈을 해 주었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는 횡보를 해줄 걸로 예상은 하고는 있지만, 지금 횡보를 하는 와중에도 지금 저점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파동도 예쁘게 올라가고 있고 해서 지금 A, B, C로 나오면은 거의 뭐 제가 말했던 타겟이 나오거든요. 이 다음부터 또 조정을 적정히 받는 거는 상관없는데 지금도 충분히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로스테크놀로지 한번 집중 한번 해보시고 차트 분석해 보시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정보를 취합하셔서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